조여사 건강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케일 불란서식 볶음이 되겠습니다. 재료는 케일 한 두 단이 되겠습니다. 잘게 뜯어서 여기 준비했죠? 그 다음은 베트남 고추 2개, 마늘은 5쪽을 얇게 저몄습니다. 파마산 치즈가 조금 들어가겠죠? 그리고 잣은 3수저입니다. 소금 약간, 후추, 또 고운 고춧가루 약간, 그리고 육수가 반컵, 기름, 간장 이렇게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팬을 달구고 잣은 약간 볶아줘야 고소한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잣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먼저 조금 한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잣을 좀 볶아주죠. 왜 잣을 볶는 것은 이렇게 볶아야 배가 상승이 됩니다. 고소한 게. 그리고 여기에 알몬드로 사용해도 됩니다. 또 어떤 견과류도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견과류는 참 뇌를 좋아하는 그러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견과류를 자주 많이 활용하는 게 좋죠. 그 다음에는 마늘을 볶겠습니다. 이렇게 마늘도 기름에 약간 인전 볶아주면은 맛있는 그러한 요리가 되겠죠. 먼저 이렇게 살짝 이 견과류나 또 잣이나 마늘을 살짝 볶은 후에 그 다음에 요거를 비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일을 넣고 그렇게 볶습니다. 이 케일은 정말로 WHO의 보건기구에서 제일 아주 우선 순위로 꼽히는 그런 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당근이나 토마토나 이런 식품보다 아주 훌륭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즙으로도 짜먹고 또 이렇게 볶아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볶았으면 이것을 이렇게 이제 밀어내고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이제 넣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덜어 놓고 이렇게.
네, 요 정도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덜어놓고, 그다음에 자, 이제 케일을 넣고 5분 동안 이상 끓이면 케일은 성분이 많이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5분 동안 육수를 지금 붓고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 자, 5분이 지나니까 이렇게 아주 취나물 볶듯이 볶아졌습니다. 이거는 뭐 된장 넣고 볶아도 되고 하여간 여러 가지 나물같이도 볶는데, 야, 오늘은 이렇게 후추는 약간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소금은 이렇게 반 티스푼만 넣으시고, 고운 고춧가루는 조금만 이렇게 add 하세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테리야끼 지난번에 만든 거 가르쳐 드렸죠? 그거 이렇게 아유, 한 수저 되겠습니다. 조그만 티스푼으로 한 수저입니다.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로 조금만 이렇게 add해요. 이렇게 파마산 치즈. 됐죠? 그리고 또 이거를 새큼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잡숴도 됩니다. 그런데 또 좋아하시는 분은 레몬 반 개를 짜서 이렇게 섞으면 아주 정말로 깔끔한 맛과 아주 샐러드용으로 좋고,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 놓고 식사 때마다 조금씩 잡수면 훌륭한 건강 요리가 되겠습니다. 즐거운 건강 요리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조여사 건강요리, 오늘은 불란서식 케일볶음이었습니다.